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령께 드리는 호칭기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당신의 영광스러운 옥좌에서 내려오시어 당신 종의 마음 안에 당신의 장막을 세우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신 분, 저를 가르치시어 언제나 하느님 현존 안에 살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성부와 성자로부터 나신 분, 저를 가르치시어 지극히 높으신 분의 뜻을 따라 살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성자의 성심 안에 사시는 분, 저를 가르치시어 당신을 알게 하시고 올바르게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하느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시는 분, 저를 가르치시어 하느님께 완전히 의탁하여 경건하게 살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불혀의 표징이여, 제 마음속에 당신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충만한 신비의 비둘기여, 저를 가르치시어 성경 말씀을 깨닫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얼굴도 이름도 아니 가지신 분, 저를 가르치시어 올바로 기도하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 말씀하시는 분, 저를 가르치시어 마음을 비우고 평화 속에 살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타오르는 사랑의 불감하여 저를 가르치시어 지혜와 인내로서 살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모든 은총을 베푸시는 분, 저를 가르치시어 겸손하고 소박하게 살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흘러 넘치는 은총의 보고여, 저를 가르치시어 겸손하고 소박하게 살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바닥이 보이지 않는 은총의 보고여, 저를 가르치시어 소중한 시간들을 올바로 사용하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퍼내도 퍼내도 다함이 없는 은총의 보고여, 사랑 없음과 교만에서 저를 보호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당신의 풍요로움은 아무도 측량할 수 없나이다. 저를 가르치시어 쓸데없는 상상과 생각들을 물리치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수많은 선물을 주시는 분, 저를 가르치시어 쓸데없는 말과 행동을 삼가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당신의 충만함에서 저희는 모든 것을 받나이다. 제게 침묵을 가르치시어 제때에 말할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영원한 사랑이여, 저를 가르치시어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영원한 선이여, 저로 하여금 선에 항구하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감미로우신 스승이여, 저를 가르치시어 사람들과 올바로 사귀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사랑하올 영혼의 친구여, 저를 가르치시어 아무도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누구의 잘못도 기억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영혼의 행복한 빛이여, 저를 가르치시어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보게 하시고 착한 일에 게으르지 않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가난한 이들의 아버지여, 저로 하여금 저의 잘못을 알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영혼 안에 기적을 행하시는 분, 저를 이끄시어 깨어있는 가운데 완덕의 길을 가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당신 앞에서는 아무것도 숨길 수 없나이다. 저를 가르치시어 악마의 올가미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온 세상의 미래를 아시는 분, 저를 도우시어 육신과 악마의 지배를 뿌리치게 하소서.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저의 미래 또한 아시는 분, 제 가족과 친구와 은인들과 모든 일을 당신 보호에 맡기나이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령님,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저를 가르치시어 하느님께 흠숭과 영광이 되고 또한 영혼의 구원이 되며 성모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느님의 쓸모있는 종으로서 죽게 하소서. 아멘. 주님 찬미 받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